아니 근데 진짜 마스크가 작은 거 아니에요? 눌리면 돼요, 눌리면. 눌러주요 아, 안녕하세요. 진짜 <laughs> <밑에. 웃음> 와, 주황색 이거 터벅적인데? 잘 어울리나요? 응? 잘 어울리나요? 네, 잘 어울려요. 상황이 더잘 어울려가지고. 상황 생활 한번 보여줘, 이거. 잘 어울리지. 뭐 응? 멋있는데? 아, 저 멋있는 버린 걸 버리는 걸로 버리다 thank mm -hmm. thank <laughs> you 지 오겠다 뭐안요아아신장 양말 신어? 어 원래 저희 하던 것보다 쇼높였어언제높가추가지고 오랜만에 대표팀 <laughs> 들어오셨는데 어떻습니까? 공기가 좋네요 아주 <laughs> <다주> 공기가 좋죠? 네 공기가 아주 쌀쌀하고 좋네요 첫 훈련 소감이 어떠십니까, 언제저 선수? 목에서 피맛 나요. 목에서 피맛이 난다고 하네요. <laughs> 저도 피맛 좀 났어요. 많이 찍어줘요. 두주요두 주에 여기 서 착한 척 겁나요. 일상에서는 <laughs> 진짜 많이 까먹는데 여기서는 처음 <laughs> 하고 착한 척. 철이 형이 네? 원래 말안 듣는데 A 대표팀 오니까 이거 착한 척한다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? 네, 맞습니다. <laughs> 맞긴 해. <맞긴> 해. <laughs> 철이 형이 좀 달라지더라고요, 사람이 여기 오면. 굉장히 막 착한 척하고 이제 챙겨주는 척 하는데, 울산에서또 그렇지 않으시거든요. 철이 형 울산 처음 하실 때는, 음. 막, 말도 못 하시고, <웃음> <웃음> 바, 밥 같이 먹자고 막 <laughs> 하시다니, 좀 적응하시고, 갑자기 우리한테 말안 듣는다니. 그래서 오랜만에 대표팀 소집 아, <laughs> <먹었어. 웃음> 오랜만에 대표팀 소지하에서 훈련하니까 어떻습니까? 하세요 <laughs> 네? 어때요? 안녕하세요, very nice 니다 <laughs> 아, 아니, 뭐, very n i c e 안녕하세요. <laughs> <laughs> 오랜만에 파지오니까 참 좋네. <웃음> <맛있네>. <웃음> 이제 날씨도 이렇게 추워졌네. 올시즌도 벌써 이제 끝났구나. 마지막이니까 잘 즐겨 보자. 베이 나이스. 수고입니다.